당신이 알아야 하는 태양의 기본 지식. 태양 적도지름 1.39 10 지구의 109배. 질량은 M 1.98847 0.00007 1030kg. 태양의 평균 밀도 1.41g 3. 태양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26.74. 태양 시지름 31.6에서 32.7. 태양은 핵융합으로 빛을 냅니다. 태양 에너지의 원료는 수소원자이고 수소원자 4개가 서로 붙어 헬륨 원자가 되는 핵융합 반응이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수소원자가 태양 중심부에서 일어납니다. 태양 중심부 압력은 지구 표면의 약 3천억 배, 온도는 1500만 도. 태양의 쌀알무늬의 지름은 1000km 정도이며 이것이 내뿜는 에너지는 수소폭탄 1000개의 위력과 맞먹는다. 흑점이 검게 보이는 이유는 주변보다 온도가 약 1500도 낮기 때문입니다. 태양의 대기는 코로나가 있습니다. 오로라가 생기는 이유는 태양에서 방출되는 플라즈마 입자가 지구 대기권 상층부의 자기장과 마찰하여 빛을 내기 때문입니다. 일식은 달이 태양을 가리는 현상입니다. 월식은 지구 그림자로 인해 달이 가려지는 현상.